Thou my everlasting portion, more than friends or life to me. All along my pilgrim journey, Savior, let me walk with thee.
여러분 안녕하세요. 열방을 향해 찬양과 말씀을 선포하는 방은미 전도사입니다.
Thou my
할렐루야!
everlasting portion, more than friends.
이천이십육 년이 밝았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의 평안과 이 땅에서 형통한 복과 육신의 건강의 복이 임하시기를 축복하며, 여러분의 자녀들이 부모를 잘 공경하고 세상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들로 존귀함과 필요한 곳에 쓰임받는 능력의 일꾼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대한민국의 아들, 딸들은 내일의 꿈나무들입니다. 저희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세상에서 얻는 지식으로 이 나라를 올바르게 반듯하게 세워나가는 일꾼들이 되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온 국민들이 영혼과 육신이 강건하여 주신 생명의 날들을 모두 건강하게 사시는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날 나라의 상황은 비록 힘들지라도 내일의 번영과 소망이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시기를 축복하며, 내일을 향한 새 능력을 주시고 모든 분들이 세상에서 인정받는 당당한 인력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새해에는 여러분의 일상에 인간관계, 가족관계, 모든 관계에서 막힌 담이 무너지는 역사와 하늘이 열리는 열림의 복과 모든 문제가 풀리고 해결되어지는 풀림의 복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현재 대한민국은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가운데 세상의 어느 것 하나 기뻐할 조건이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먼 곳에서 조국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있지만 현실과 실정은 염려스럽고 암울하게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을 다 아시기 때문에 반드시 다시 새롭게 일으켜 주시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또한 모든 산업의 분야에서 힘있게 일할 수 있도록 사회와 이런 세상이 되도록 해주시고 모든 분들에게 합당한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어떤 상황에 처해 있을지라도 흔들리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믿음을 고정시키십시오. 그리고 잘 견디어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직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이 아무리 흉흉해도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시기를 바랍니다. 믿습니까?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 왕이니라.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나라를 세우시고 만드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세우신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에게 고통을 주는 애굽을 친히 상대하셨습니다. 십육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바닷 가운데의 길을, 큰 물 가운데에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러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까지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진퇴양난의 결정적인 순간에 처했을 때 홍해를 가르셨고 애굽 병거와 말과 군대 용사들을 그리로 이끌어서 일시에 엎드러지게 만드시고 완전히 애굽 군대를 소멸시켰습니다. 이 사건은 사람의 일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친히 행하신 대역사, 대승리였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열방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주권으로 열방을 통치하시며 당신이 세우신 그 나라의 왕이 되시고 주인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시편 이십이 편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심이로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출애굽시킨 그 능력, 우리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능력을 찬양하며 그 능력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간절한 소망은 모든 나라들이 하나님의 의, 우리 대한민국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나라가 되기를 소망하며 이 사회가 윤리와 도덕이 바로 세워지고 정의가 이 사회에 뿌리를 내리며 나라의 법이 모든 국민에게 평등하고 공정하게 행해지는 나라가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국위를 다시 되찾고 정치, 사회 모든 분야에서 속히 정상을 회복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대한민국 조국이 하나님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서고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는 그런 삶을 사는 국민들, 그런 나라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아멘. 하나님께서 광야의 척박한 땅에 길을 내신다고 하시며 사랑도 믿음도 의욕도 소망도 사라져버린 사막같이 말라버린 상황에서도 강을 만들어내신다는 소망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내일을 빼앗긴 것 같을지라도, 국민들의 삶이 방향을 잃고 헤매고 있을지라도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하늘의 능력으로 조국 대한민국을 건져주시고 우리의 삶을 위해서 지금 이 시간에도 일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앞으로 새 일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강 같은 풍요와 멈추지 않는 번영으로 다시 일으켜 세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시편 이십 편 사 절 말씀입니다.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 여러분 가정마다, 일터마다 새 힘으로 온 국민들이 새 비전으로 일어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생기를 얻고 손과 발이 힘을 얻어서 다시 소생하는 새 삶으로 새 출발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날 살기가 비록 힘들지라도 먹구름이 지나가듯 힘든 이 세월이 속히 지나갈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해 주심과 지켜주심을 믿고 기도하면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견디면서 기다리십시오. 이제 여러분의 가정이 복을 받고 여러분의 자녀들이 미래를 향해서 달려가며 여러분이 하시는 모든 일이 형통하여 주님을 높이 찬양하는 주의 가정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는 주님의 군사들이여, 십자가를 높이 듭시다. 십자가의 승리로 모든 백성이 주를 높이 찬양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Then the gate of life eternal, may I enter, Lord, with thee.
할렐루야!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To be continued.
Close to thee, close to thee, close to thee, close to thee.
이 영상은 Living on a Mission of New Light에서 제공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될 줄 믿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All along my pilgrim journey, Savior, let me walk with thee.